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칠월 이십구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오늘은 이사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좀 오해라고 하는 단어를 좀 묵상을 하면 좋겠어요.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이 오해 때문에 참 많은 갈등이 일어나게 되죠. 서로 소통도 안 되고 대화도 안 되고 이 오해가 쌓일 때는 참 힘듭니다. 그런데 신앙생활함에 있어서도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고 성경을 잘 깊이 이해하지 못하여서 여러 가지 많은 신앙의 뒤틀림이 있는 것을 봅니다. 저도 이 아까배를 하면서 좀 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그 저희가 묵상하는 이 이사야 십사 장의 이 메시지는 이 삼 절 이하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아직 그 떠오르지 않았던 그 강대국이 아니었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이제 그 중에 하나 십이 절 말씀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익숙해 아는 그 단어 하나가 나오는데 제가 말씀을 읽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오해가 되는 부분이 이 계명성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계명성이라는 단어를 사탄으로 표현하면 그것은 오해가 됩니다. 이 계명성을 보통 이제 루시퍼로 많이 해석을 하게 되는데 이 정확한 히스토리는 이렇게 돼요. 그 여기에 그 라틴어 Vulgate 역에서 그 라틴어를 여기에 그 보게 되면 루키페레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을 영어 성경으로 번역할 때 그것을 루시퍼라 이렇게 번역을 해서 킹 제임스 버전이나 흠정역으로 번역된 우리 성경에 보면 이 계명성을 영어 성경으로 루시퍼라고 해석을 해서 이 타락한 천사의 장으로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 이것은 단테라고 하는 작가가 신곡이라는 책에서 그것을 하나의 소설화시켜서 타락한 천사의 상징으로 사용되었던 것으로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우리가 계명성이라고 하는 것을 사탄으로 자꾸 이 묘사를 하게 될 경우에 예, 여러분 여러 가지 그 착오적인 게 나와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도 보면 이 샛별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 동일한 단어인데 그 샛별은 천, 타락한 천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찬송가 오백팔십이 장에도 보면은 어둠 밤 마음에 잠겨라고 하는 이 찬송이 가사가 이렇지 않습니까? 어둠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여러분 <laughs> 해석이 잘 안 되죠. 자, 여기 계명성은 여러분 관주에 보시게 되면 무엇라고 기록되어 있죠?
새벽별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금성, 그리고 새벽에 가장 일찍 뜨는 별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해석일까요? 그 메시지 성경이 참 잘 번역했다고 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 바빌론아, 이 무슨 몰락이란 말이냐? 샛별이었던 너, 새벽의 아들이었던 너, 지하 진흙벌에 얼굴이 처박히다니 나라들을 쓰러뜨린 일로 이름 높았던 네가. 그러니까 신흥 강국이었던 그 바벨론을 하나의 상징화로 이 샛별로 묘사하는 것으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영적으로 해석하는 부분을 조금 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고, 자, 이어서 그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바벨론을 묘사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제가 십삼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십사 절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십오 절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강력한 앗수르 제국을 무너뜨린 바벨론이 나중에는 하늘 끝까지 높아져서 어, 방금 말씀드렸던 영적으로 이렇게 교만한 그 사탄을 이렇게 비유하긴 합니다만은 정확하게 계명성을 타락한 천사장으로 묘사하는 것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벨론 하면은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으로 예, 상징되어지는, 그래서 여기 말씀 곳곳에 나와 보니까 내 자리를 높일 것이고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간다고 하는 이 교만함 때문에 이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보니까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여러분, 하나님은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니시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저 너머에 계신 분도 아니시죠. 우리 가까이 계셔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주목하여 보신다. 여러분, 그리함으로 우리를 늘 주목하여 보시는 크고 높으신 주님 앞에서 겸손함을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영적으로 마음으로 받아야 될 것은 지극히 스스로 높아진 것들에 대하여 우리는 겸손함으로 허리를 동이는 그러한 영적인 해석으로 삼으셔야죠. 오늘 이 하루를 지나면서도 어, 자꾸 우리가 높아지려고 하는 사탄이 주는 마음에 대하여 여러분 깊이 기도하셔서 주님 앞에서 철저히 낮추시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를 좀 함께 좀 나누면 좋겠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라는 것에 또 많은 오해를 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권성징악 정도의 하나님으로 봐요. 선을 행하면 우리를 이롭게 하고 악을 행하면 징벌하시는 하나님으로. 그래서 자꾸 하나님을 그 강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떨은 그런 힘 앞에서 주눅드는 이런 하나님으로 오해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악인이든 선인이든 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다스림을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유다 백성들도 아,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지키지 못하고 그 언약을 이끌어가야 되고 그것을 언약의 증인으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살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사랑의 매를 드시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매를 들고 어, 너 악한 일 하면 때리고 선한 일 하면 좋고 이런 그런 도덕적인 하나님이 아니시죠. 이제 그 말씀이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자, 하나님의 기본적인 마음은 여기 일 절에 보니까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긍휼히 여기신다. 일 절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히브리 단어 혹시 기억하십니까? 라함이라고 하는 단어. 이거는 여인의 자궁을 뜻하는 것이고, 어, 다른 사람의 아픔과 슬픔이 창자가 끊어질 듯 아픈, 이 속에 있는 내용이 이 내장이 아프고 통증될 정도로 그 마음이 상할 때, 그리고 그 사람을 사랑할 때 쓰는 단어가 바로 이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언약 백성을 택하시고 그들이 죄악을 저지르고 그 언약의 대리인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창자가 끊어질 듯 아파하셔서 그들을 다시금 돌이키시고자 하시는, 그래서 일 절 다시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시고, 아멘이십니까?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려고 하는 게 목적이죠. 이제 그들을 때려서 징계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들을 채찍질하셔서 다시 그들의 땅에 두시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었다. 이 절 말씀 보니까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다시 본토에 돌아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을 다스리고 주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으시겠다. 저는 이 이 절 말씀을 읽는데요, 굉장히 소망이 됩니다. 왜냐하면 머지않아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본토에 돌이키실 것이고 또 이 세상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이 세상을 다스리고 주관하게 하시는 것으로 궁극적으로는 만드시는 하나님을 저는 찬송합니다. 그래서 저는 참 소망이 되고 힘이 됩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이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놀라운 그분을 찬송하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기도드릴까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에 보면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암송하시는 구절인데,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자, 어떤 시인이 표현하기를 인생은 소풍과 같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이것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조금 잘못된 표현인 것 같아요. 어, 무엇에 대해서 그러냐면은 소풍을 왔다고 하는 것은 그냥 이 세상에 놀다 가면 됩니다. 그냥 주어진 시간 즐겁게 먹고 놀다가 가는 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소풍 왔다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즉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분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그날이 있기 때문에 뭐라고 좀 바꾸면 좋을까요? 저는 우리는 이 세상에 출장 왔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다시 돌아갈 날이 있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의 평가할 날이 있고 너희들 믿음 생활 잘 했는가 보고 어, 이걸 영어로 표현하면 미션을 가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냥 막연히 놀다거나 시간을 흘려보낸다거나 즐거움에 빠져 산다거나 자기의 목적을 이루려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아니고요. 출장을 보내신 아버지의 뜻에 정확히 그것을 깨달아 방황하는 삶을 살지 말고 긍휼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을 본토로 돌이시킬 것을 믿기에 이제는 출장 나온 이 미션을 가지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여 주님과 동행하여 승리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언약 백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제 우리를 본토에 돌이키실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다스리게 하고 지금 이 순간도 그리스도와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주님, 이제 출장 나온 믿음의 백성들이 우리들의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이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그리고 함께 연합하여 아름다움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이 모든 것을 경영하시는 것을 믿기에 이제 새로운 힘으로 오늘 하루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 다시 뵙겠고요. 어, 뒤에 나눔 질문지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교제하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